안돼!
개족밥 컷!
안돼!
상우씨! 제가 좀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나 별풍선 물론 내 먹고 사는 삶이 중요하지. 하지만 1000개 깎아주는 조건으로 시원하게 애교용 따까리까지 넣어서 족밥송 한번 불러주세요. <laughs> 그럼 제가 3000개로 쳐드리겠습니다.
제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습니까?
기회 단 한 번이에요. 거절하시면 없습니다.
상우씨, 제가 대신 불러드려요?
는 바로 무려 예?
애교용 따까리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laughs> 상도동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애교용 따까리, 상도 이상어, 상도 이상어, 애교용 딱따구리, 상도 이상어.
형, 두 번을 아마 실패야.
어땠어요?
와, 너무 좋아요. 애교용 딱따구리 시원했습니다. <laughs>
상호씨 어땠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다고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저랑도 한번 맞춰보셔야죠. 우리 봉훈씨하고 상호씨.
아, 띠뉴씨, 이제 저를 못 이기세요.
네?
우리 띠뉴씨 같은 경우는.
아, 들어오세요 그러면.
아, 띠뉴씨, 우리 진짜 장난치지 말고 우리 진짜로 봉훈씨가 딱 보고 실력 누가 윈지 정해줘.
대인배긴 하다. <laughs> 오케이, 정해볼게.
인정. 상호씨, 그러면 오랜만에 3판 2선 우리 패키지 하나 걸고 가볼까?
패키지 하나 걸고 가는 거 좋다고 볼 수 있겠네?
그래, 한번 가보자. 시원하게.
그래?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베컴인데 그게 되겠어요?
어이구, 매너가 많이 없으시다. 임선비 따까리.
아직 골 안 들어갔어요, 상호씨?
아, 미안합니다.
아, 되겠냐 그게?
살짝 한번 잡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무지성 슈팅을 때리는데.
임선비 따까리.
저기요, 상호씨, 아직 안 들어갔다고요, 골이.
띠뉴씨? 아, 미안해요. 예, 어감이 좋아가지고.
네. 마운트 안 막아? 몸싸움 강해, 이 양반아.
이겨줄래?
한번 제껴줘. 자, 뒤에 길게 들어간다.
자, 아이고, 이렇게 인사 귀엽다.
자,
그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공격 패턴을 봐봐. 지금 내가 압도적이잖아, 봉훈씨. 봐봐. 패스 끊어주는 거. 버터 치겠지, 오른쪽으로. 안 치네? 그럼 뒤로 접겠지.
어라라?
뺏었다.
오, 꾸티뉴!
아이고, 귀여워 그냥.
아니, 몸싸움이 이게 왜 밀리지?
그러니까 패스길이 지금 없다니까, 상호씨 지금.
여긴 어떨까요?
지금 다 뚫려있는데 상호씨 지금
이런 건 어때 혹시?
안 돼. 돌아가. 뒤로 접겠지. 패스 주려고 하겠지.
그렇지. 성지 가주면서 임선비 따까리, 임선비 따까리, 임선비 따까리, 임선비 따까리 넣어주면서 씨유. 되겠냐? 되겠어? 아, 그 막을 수 있을 것 같냐 그게? 어? 지르코프씨 되겠냐고. 마이크 껐냐 이 자식아?
그러면 제가 좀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다시. 자, 이렇게 한 번씩 그냥 섞어주면 기분 좋아. 죽잖아, 그냥 죽어.
어, 이게
우와!
자, 잉글랜드에 살아있는 레전드까지는 아니고 유망주 마운트라는 아주 큰 산이라고 해요. 어때? 상호씨?
산이라는 친구군. 그러면
상도동의 좋밥 애교용 따까리 상도 이상호. 자, 베컴 주고 안 주면은 한번 접고 때리겠지. 맞아요, ZD.
지성파! 이런 거는 안 맞냐. 박지성의 지성이요? 임선비 따까리, 임선비 따까리 새끼야 되겠냐? 따까리 새끼야? 지성이 형이 슈팅이 약하다고 누가 그랬나요?
디누님 이러면은 제가 평가를 좋게 할 수가 없어요.
안 맞냐? 빅토리아 베컴을 사랑한 데이비드 베컴. 데이비드 베컴의 잉글랜드 와 1, 2, 3, 4, 파이팅. 애교용 따까리 상어 이상어.
야, 둘이 하니까 명경기네, 명경기.
자, 그럼 가볼까? 열어주고 오른쪽이요, 오른쪽. 열어주고 오른쪽.
가만!
가만!
혹시 티뉴 씨는 평소에 승부차기를 승부라고 생각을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승부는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에이, 대한민국 그래도 대한민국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승부는 승부다. 네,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상호씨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
저 같은 경우는 승부차기 제가 스페인전을 2002년도에 되게 감명 깊게 봤어요. 홍명보 선수의 골을 되게 크게 봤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승부차기 역시 축구의 일환이지 않나. 실력!
그렇죠. 아무래도 실력의 일부죠. 승부차기. 심리전을 잘한다는 뜻이니까. 자, 닉 포프라는 친구고요. 자, 어디를 차시려나 우리 상호씨가.
디누님 되게 깜짝대신다.
이게 다 심리전이에요, 심리전. 띠용 띠용. 상호씨 미안한데 좀 빨리 찾으면 안 돼? <laughs>
혹시 말이야, 퍼디난드 공격수 출신이라는 건 안 하고 모르겠네.
아니 아는데 승부차기 너무 오래 차는 거 아니야, 상호씨?
그럼 이건 어떨까?
이건 어떨까?
우와!
이건 어떨까, 상호씨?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한번 요건 어떨까? 요거 벤치라는 친구야. 자, SE 어때, 상호씨?
뭐 그냥 승부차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게임에서는 그래도 조금 운적인 요소도 있지 않나라는 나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아무렇지도 않다고 볼 수 있겠네?
아, 그럼 뭐 EACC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승부차기에서 이기는 거는 뭐 그냥 운빨로 이기는 거다 뭐 그런 말인 건가?
그런가?
그렇게 말할 순 없겠지만 물론 실력인 요소도 있지만 우리 같은 아마추어 랭크에서는 그냥 조금 실력 싸움보다는 운싸움이 조금 요소가 더 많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는 바야.
진짜 구차하다 상호씨. 자, 우리 지성이 형으로 앞에 한번 주고, 또 ZD각 보다가 뒤에 주고, 중거리각 보다가, 아유 진짜.
뭐야?
어우,
두 분 이 경기는 아주 진심이네요.
그럼요, 무조건 이겨야죠. 이 벌레는 말이죠, 퇴치를 해줘야 돼요. 퇴치를.
뭐라고요?
야, 역시
제가
안녕하세요, 팔군단 헌병단에서 나왔습니다.
세스코답다, 세스코.
헌병단에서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해리케인이 이거 어떻게 할래? 이거 요거 어떻게 할래?
우와!
카카엔. 안녕하세요, 팔군단 헌병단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개 벌레 같은 관심병사가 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오! 오!
라이스? 나
와, 이상호!
퍼스트 터치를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면.
지랄!
자, 근데 상호 씨는 내가 퍼터 인정한다. 왜냐면은 이런 불리한 상황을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게 저 퍼스트 터치거든. 근데 두 분 스타일이 확실히 다르니까 좀 볼맛이 나네.
요건 안 막는 거지? 해리케인 쇄도하는 거 요거 안 막는 거지, 요거. 해리케인 쇄도하는 거 요거 안 막는 거지, 요거.
오!
카카인. 이거 안 막아요? 요건 어때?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제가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졌고 마지막으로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이게 너와 나의 차이예요, 상호씨. 네.
단판 30만원 빵 갑시다.
제가 이득되는 건 뭐죠, 상호씨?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자신이 있으면, 당신이 실력이 있다면, 자신이 있으면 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상호씨가 저보다 족밥이라는 걸 인정을 하세요.
아니 왜 이거 단판 다시 하는 건데요. 단판
그러면은 아까 제가 잠깐 봤는데 봉훈씨가 족밥송을 부르고 있었거든요? 저도 어떻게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상호씨?
할 테니까 한 판 해주셔야 돼요.
네, 진짜 이거 진짜 상호씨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상도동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상도 이상호, 상도 이상호 한판 해주세요.
한 1절 더, 그렇지?
상도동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상도 이상호.
3절까지, 3절까지!
상도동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상도 이상호, 상도 이상호.
그렇지, 좋았다. 네, 수고하셨어요.
지랄하지 말고 들어오세요, 개색.
아, 네. 아, 네네. 초대해주세요.
아니 근데 나 진짜로 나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대회 이거는 제가 진짜 방송하는 게 아니라 이거 대회처럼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진짜로?
나 이번에 웃음기 없이 가. 나 진짜 유튜브 포기해.
이걸로 그럼 진짜 대가리를 정하자. 나 좆됐다.
자, 40만원 슛.
아씨, 어디 갔어?
튀었어, 튀었어. 이제 튀었다. 튀었다. 방종했다.
야, 이 씨발년아!
오늘 마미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